자, 이슈 포커스 시사 풍향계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한동식 국장께서도 주중에 목요일이 가장 힘드세요? 혹시?
그럴 수 있죠.
그럴 수 있다고요?
금요일은 좀 여유가 있으니까요. <laughs> 예.
그럼 오늘 좀 피곤하시겠네요. 아, 힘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
예, 힘내시고. 자, 수도권 매립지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볼게요.
네.
이 수도권 매립지 종료 시점을 놓고 정부와 인천시의 입장이 엇갈리면서 인천 시민들이 혼란을 겪고 있는데, 아니 2025년 그 종료가 진짜 되는 겁니까, 국장님?
아, 예. 아, 지금 일단 인천시는 2025년 이 종료를 전제로 해서요. 지금 대체 매립지를 조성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아, 그런데 이제 어쨌든 정부의 입장은 어찌됐든 수도권 매립지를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사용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. 아, 인천시가 어쨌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정부는 2027년 이후까지 이 사용하는 이 방안을 좀 밝히고 있는데요.
예. 아, 이후까지.
예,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이게 2025년 종료냐 아니면 안 되는 거냐 하여튼 여러 가지 시민들은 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.
예. 예, 예, 예.
이 같은 문제는 이제 최근 한정애 환경부 장관과 이 출입기자단 이 간담회에서 나왔다고 합니다. 당시 자리에 배석했던 환경부 관계자의 말에서 이제 좀 비롯됐는데 이 관계자는 수도권 매립지를 2027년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.
음,
그리고 추가 감축 대책까지 시행하면 사용 기간이 더 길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.
음, 음,
이 같은 발언은 현재 쓰레기 매립지, 그 매립, 그 매립하는, 쓰레기를 매립하는 수도권 매립지 3-109를 최대한 연장 사용하면서 대체 매립지를 찾겠다는 이 기존 방침을 되풀이한 것인데요.
음,
이게 지금 최근 들어서 2025년 종료가 아니다고 하는 이런 얘기들이 계속 좀 나오고 있습니다.
그래요.
이러다가는 사자 합의의 독소 조항이라고 하는 부분 있죠.
예, 예.
309 지금 현재 3-109 있는데 309 부분을 추가로 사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기정사실화되는 것 아니냐, 지금 걱정입니다.
음, 아까 한정애 그 장관 말씀하셨지만은 한정애 환경부 장관 역시 연장 사용하고 또 추가 사용도 같이 이렇게 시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, 이거 좀 이 내용도 좀 말씀해 주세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이게 지금 이 기류가 그동안에는 이렇게 2025년 이후까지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환경부 관계자라든가 다양한 부분을 통해서 좀 나왔는데, 환경부 장관이 이제 직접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하면서 이게 좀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
그래요.
당시 이제 기자간담회에서도 그 한정애 장관이 참석했었는데 직매립을 하지 않고 지방자치단체들이 쓰레기 매립량을 감축하면 3-1 매립장의 그 포화 시기가 늦어질 것이다. 이렇게 얘기는 결국 이제 그 아까 환경부 그 관계자의 발언이랑 일맥상통하는 겁니다.
예, 예.
그러다 보면 지금 인천시가 추진하고 있는 2025년부터의 이 그 매립지 종료 계획 이 부분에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.
네.
또 그 한 장관은 매립지와 관련해서는 그 플랜 B는 고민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 이게 지금 그 상당히 좀 걱정스러운 게요. 이 플랜 B라고 하는 게 이 수도권 매립지를 계속 사용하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대체 매립지를 조성해서 이 그 종료를 아예 시키겠다는 것인지 이게 좀 명확지 않은데 이 수도권 매립지와 관련돼서는 어차피 사용 주체가 인천, 서울, 경기 이 3개 시도 아닙니까?
예, 예. 예. 예, 예.
결국은 3개 시도 지사가 이 부분을 만나서 다시 합의를 보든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는데 자칫하다가는 인천시만 2025년 종료하고 자체 매립지를 운영하면서 매립지는 또 그대로 사용하고 그렇게 되면 진짜 모양새도 우습고 인천의 그 부분도 향후에 상당히 좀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. 국장님. 지금 그 인천이 그 에코랜드 조성 계획이 밝혀졌잖아요.
네.
그곳이 원래 인천의 자체 매립지로 조성이 되는 건데 혹여나 그 에코랜드가 수도권 매립지의 대체지로 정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갑자기 드네요.
네, 그렇죠. 네. 그렇게 하기에는 이 3개 시도에 사용하기에는 약 규모가 적고요.
규모가 적습니까?
규모가 적고 그리고 지금 자칫하면은 인천만 서울과 경기도는 수도권 매립지를 사용하고 인천은 자체 매립지 사용하게 되면은 이 모양새가 우습거든요. 그리고 또 2027년 어차피 뭐 그 이후로 뭐 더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은 있지만 이미 2025년 종료를 전제로 이렇게 지금 진행하는 것이라서 어쨌든 지금 이게 그 뭐 인천만 할 것도 아니고 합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예. 그렇죠. 예. 참 이거 매립지 문제가 이거 계속 뉴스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 예, 계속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네.
자, 다음 소식 가보겠습니다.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그 핵심 키워드죠. 기본소득과 관련한 그런 그 입법이 또 추진이 된다고 하는데 이 내용은 무슨 내용입니까?
네. 지금 이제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기본소득과 관련된 이러한 입법 부분들은 이제 국회에서 좀 활발히 지금 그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
예, 예.
경기도가 기본소득제도 공론화를 위한 이 대통령 소속의 그 기본소득제도 공론화위원회 설치와 구성 등에 관한 입법을 지금 추진한다고 합니다. 이건 경기도에 자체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.
예, 예.
기본소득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재산이나 이 노동 유무와 상관없이 모든 구성원에게 조건 없이 지급하는 소득인데요.
네.
기본소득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처음 제안해서 이 지사의 핵심 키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이 지사가 대선 유력 주자로 떠오르면서 어떻든 이 그 기본소득 부분, 이 부분이 어떤 그 경기도의 정책뿐 아니라 이 국가의 정책으로 좀 이렇게 추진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.
예. 예.
도는 어떻든 이 그 기본소득과 관련된 이 그 공론화 법률안을 마련해서 이달 중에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일부 그 국회의원들에게 이 전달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기본소득 공론화 법률안은 이제 기본소득 제도에 관한 이 공론화와 공론화 결과 보고서 작성 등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, 도는 2019년과 지난해 두 차례에 걸쳐서 이 다양한 이 관련해서 토론을 했었고요.
예.
도정 정책 공론화 조사에 참여한 주민들 79%, 80% 거의 대부분이 기본소득 도입에 찬성했다고 하는데요.
예. 예.
어떻든 뭐 다양한 이런 이재명표 기본소득 정책이 어떻게 진행될지 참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는데요.
예.
하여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
근데 그런 생각도 들어요, 국장님. 뭐냐면 뭐 청취자분들 같은 생각이실 수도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그 뭐라고 합니까? 그 뭐 선별이냐 뭐 아니면 뭐 뭐냐 해가지고 이렇게 지원금 이렇게 주잖아요.
네. 네.
그것도 지금 뭐 나라의 재정이 힘들어서 그리고 이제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기본소득이라는 게 이게 정말 이게 정책이 확실하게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
그렇습니다. 이제 어떻든 뭐 지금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대통령이 된다면 뭐 확실하게 좀 자리 잡겠지만요.
예. 예, 만약에 된다면, 예.
근데 어쨌든 지금 뭐 이 자리에 오셨던 많은 분들도 말씀하시지만 지금 현재 그 대선 후보인 정세균 후보라든가 이낙연 전 총리 두 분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우려를 좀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그러니까요.
예, 그래서 이게 그 이재명 지사가 혼자 한다고 되는 부분도 아니고요.
예. 아, 그럼요.
국민적 공감대뿐 아니라 여러 가지 정치적인 고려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뭐 계속 저희가 또 다루겠네요. 예.
네네.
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.